떡볶이 먹을 사람! 떡볶이 먹을 사람! 네네, 선장님! 안녕하세요, 욤이입니다. 뿅! 여러분, KFC에서도 떡볶이를 판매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저는 이걸 얼마 전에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가 떡볶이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것도 진짜 그 떡볶이 전문점에서 먹는 거랑은 또 다르게 엄청난 매력적인 맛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KFC 텐더 떡볶이를 사왔습니다. 바로 여기 뿅! 할아버지 얼굴 여기 뿅! 요렇게 생겼고요. 떡을 살짝 튀겨서 그 위에 떡볶이 소스를 얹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텐더 치킨 조각이 몇 조각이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게 소스는 맵지 않고 달달한 그 떡꼬치 소스 그런 소스고요. 그 다음에 떡은 포실포실하고 부드러운 맛이에요. 약간 치즈 먹는 맛도 나요. 치즈 같은 식감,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먹었을 때 엄청 되게 부드러우면서 겉은 바삭바삭해요. 근데 이 바삭바삭한 게 무슨 막 그런 겉이 바삭바삭한 게 튀김 바삭바삭한 것처럼 그런 정도는 아니고 살짝 튀겨가지고 그냥 살짝 바삭한 정도. 여기 근데 소스가 밑에 바닥에 있어가지고 치킨도 있어요. 치킨도 이렇게 뿅! 치킨도 먹어볼게요. 치킨은 그냥 치킨 텐더인데 떡볶이 소스를 찍어 먹으니까 이것도 맛있어요. 이게 2,400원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출시됐을 때는 1,900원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500원이 올랐나 봐요. 이게 소스를 듬뿍 묻혀야 돼요. 근데 여기다가 여기가 KFC가 치킨 전문점이니까 치킨을 억지로 넣은 것 같은데 성공이에요. 맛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거를 테이크아웃 해온 거잖아요. 오늘 날씨가 엄청 추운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는 길에 많이 식었어요. 그래도 맛있어요. 매운 거 안 좋아하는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달달하면서 진짜 약간 맵거든요. 그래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떡볶이를 다 먹었습니다. 제가 떡볶이를 워낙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조찌 떡볶이에 가는데요. 이게 2,400원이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얘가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가끔 먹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아주 맛있어요.
그럼 오늘 떡볶이 맛있게 먹어봤고요. 다음에는 저의 KFC에서 최애 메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그 메뉴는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뿅!